로그 x와 로그 x분의 십의 정수 부분의 합과 소수 부분의 합을 순서대로 나열하라. 소수 부분은 영이 아니다 그랬어. 자, 이때 로그 x를 여러분들은 n 플러스 알파로 놔준다. 당연히 이런 거고. 그럼 로그 x분의 십이란 것은 로그 십 빼기 로그 x죠. 쟤는 일 빼기 로그 x지, 그치? 일 빼기 n 플러스 알파 일 빼기 n에 마이너스 알파지. <clears throat> 그럼 봐. 음의 소수 나오면 돼, 안 돼? 안 되지. 그래서 이 이를 여기다 보태주는 거냐. 그러면 이게 소수 부분, 이게 뭐야? 정수 부분이 되는 거지, 그치? 그러면 두 놈의 정수 부분끼리 합하면 n 플러스 마이너스 n 얼마? 제로. 이게 정수 부분 합이죠. 소수 부분은 알파 일 마이너스 알파 얼마? 일. 이게 소수 부분이 되는 거야. 영하고 일이니까 답은 삼 번이 된다. 시험에